진동문, 읍성의 동쪽문 표지석입니다.
진동.
그리고
선생님, 여기 올라가시면 안 돼요. 조금만 앞으로, 조금만 앞으로, 요까지만, 요까지만.
큰일 나요. 위험해.
여기는 떨어져요, 잘못하면.
여기 중간에 블럭 보이잖아요. 저게 읍성 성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동성로 동쪽 성벽이지. 가장 나중에 흘린 성벽입니다. 일제가 성벽을 허물 때 제일 먼저 북성로, 서성로, 남성로, 동성로 순으로 허물거든요. 그리고 읍성의 동쪽문 이름이 진동문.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표지석이 있고, 요 앞에 요 건물이 바로 이제 대구 최초의 백화점이었던 이비시야 백화점입니다. 일본인이 세웠던 요 앞에 건물, 지금 보이는 건물입니다. 예.
신라 귀금속 백화점 있는 요 건물.
예. 예, 지금 신라 귀금속 백화점 건물이 요 건물입니다. 이비시야 백화점. 일제시대 때 요 건물이었고, 요게 지금 요렇게 요래 변했다가 요런 식으로 바뀐 겁니다. 여기에 일본이 백화점이 들어섰다는 것 자체가 상권이 이제 형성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2년 뒤에 북성로에 5층에 미나카이 백화점이 들어섭니다. 그래 되니까 이제 수문로 입구에 아까 전에 우리 민족, 조선인 민족 자본가가 이건무가 이제 무영당이라는 백화점을 세우면서 이제 일제와 백화점과 경쟁하는 구도로 가는 거지. 예, 요겁니다. 옛날에는 모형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이제 모형이 사들 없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어디로 갈 겁니까? 동성로 따라갖고 대구백화점 갈 건지 아니면은 시청, 이 길이 대구 시청이잖아. 시청 쪽으로 가갖고 복심법원을 갈 건지.
일단 여기 가서 건너기 쉬운 대로 228공원 건너로 해가 복심법원 가보시죠.
그리 갈래요?
아니면 그날 만약에 그날 이 길을 걷는다면 선생님들한테 동성로를 한번 걷게 해보는 것도.